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립식 투자연증을 재가입해주신 파글라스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좌상 간단히 보시면 좀 지금 변동성이 많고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좌에 조금 흔들림이 있는 모습입니다. 비중 보시면 주식이 57%, 현금이 43%, 6대4, 5대5의 비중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현재 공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계좌 상태 보시면 1% 정도 수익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과 썸네일과 같이 맞습니다. 거치식 1000만원 추가 매수 들어갔습니다. 현재 계좌 또 새롭게 만들어서 1000만원, 네, 정말 운이 좋게도 주식 분할 매수해서 매수 들어갔습니다. 네, 장대 음봉의 중간선 라인 237달러 부근에 왔을 때 네, 100주씩 1000만원 이렇게 매수 들어갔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매수한 이유 좀 이따 차트 설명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년물 채권금리 4.2%, 원달러 환율 1454원, 빅스지수 24.65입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빅스지수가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야 여러가지 불확실성이 하나둘씩 해소될 가능성이 높다. 현재는 불확실성이 계속 얽매여 있기 때문에 하나씩 풀어나가는 게 증시에는 긍정적으로 다가갈 가능성이 높고 전반적인 분위기를 보는 것이 빅스 지수가 떨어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과연 오늘 금요일, 오늘 본장에서 빅스가 23 아래로 하락해줄 것인지 중요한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3대 지수 보시면 하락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나스닥 1.9%, S&P 500 1.3%, 다우가 1.3% 하락을 해주게 되었어요. 현재 보시면은 빅테크 기술주 위주의 하락세가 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엔비디아가 대장으로서 잘 역할을 해주고 있다. 현재 공포 탐욕지수 극도 공포 15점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지루하게 25년도 들어서 지루한 극도 공포 구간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암호화폐 시장 보시면은 27점 극도 공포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빅테크 PER 모니터링 보시면은 테슬라의 PER가 소폭 증가해주게 되었습니다. CME 금리 동향 한번 보시면은 3월 달에는 금리 동결이 사실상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동결을 하는데 동결하면서 파월이 어떤 워딩, 연설을 진행하느냐, 매파적이냐 비둘기적이냐 워딩 하나하나 유심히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은 미국 금리 결정도 중요하겠지만 그 전에 일본 금리 결정도 발표가 됩니다. 일본이 금리 동결 나오는 것이 가장 베스트가 될 것 같아요. 뜬금없이 금리 인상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증시 한 번 더 불확실성과 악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일본은 금리 동결하고 미국도 금리 동결하는데 파월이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언급을 하고 5월달에 금리 인하가 진행된다라고 힌트를 주고 떠난다라면 증시에는 불확실성이 한 번 더 풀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시가총액 순위 보시면은 현재 시가총액 TSMC 10위권, 브로드컴 9위권, 엔비디아 2위권 올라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경제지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PPI 발표되었어요. 결과적으로 물가 둔화하게 되었습니다. 긍정적이었어요. 장 초반 나쁘지 않았습니다. 신규 실업 청구 건수도 예상보다는 그렇게 높게 보합 수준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낮은 수준으로 나온 게 아니라 소폭 하락은 해주게 되었지만 여전히 해고에 대한 데이터는 증가해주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생산자 물가지수 MOM, YY 전년 대비 전월 대비 하락을 해주고 있는 모습들, 특히나 전월 대비 예상보다 급격하게 하락을 해준 점에서 긍정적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시장이 또 흔들렸나 라고 보시면 네, 맞습니다. 트럼프의 또 관세 리스크예요. 유럽연합 미국 위스키 50% 관세 때리겠다라고 했는데 와, 트럼프 어떻게 나왔죠? 유럽연합 그럼 우리 와인 200% 때릴게. 와, 4배 이상 때린다라는 정말 공격적으로 상대방을 제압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관세 리스크로 증시에 영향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경제지표가 시장을 좀 살리려만한 불확실성이 하나씩 해소되려고 하면 트럼프가 다시 관세로 불확실성을 만드는 과정이 계속 전약 후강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변동성도 크고 보이지 않은 불확실성이 계속 나아지고 있다라는 거, 생기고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마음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또 보시면은 좀 있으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종전은 아니더라도 휴전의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 모습들인 것 같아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특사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해서 러시아 모스크바에 도착했다라는 속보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종전은 아니래도 휴전이라도 진행하게 되면서 이 상황이 마무리가 되는 쪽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이런 긴 긴 흐름에 대한 악재가 해소가 되면서 호재로 시장을 일으킬 만한 재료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사실상 러우 전쟁이 시장에 면역이 생겨서 큰 타격이 없는 모습인 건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장에 한 가지 희망과 새로운 리프레시 될 만한 내용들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리프레시하게 새로운 내용이 나와서 시장의 상승 재료가 될 만한 것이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좀 휴전으로 종전으로 가는 것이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불안한 모습들이 미국 민주당 쪽에서 임시 예산안 반대하게 되면서 정부 셧다운 우려가 보여지고 있다라는 내용이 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에 미국 민주당에서 예산안 반대 기류 바뀌나 상원 대표가 셧다운 안 된다라는 해소적인 발언을 해주게 되면서 미국 셧다운 필요할 듯 지수 선물 증시가 일제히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오늘 본장에서 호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나스닥 100 선물 같은 경우 주간에 급격한 상승세가 있었기 때문에 본장에서도 긍정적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내용들이 뭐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현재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가능성 기대감, 그 다음에 셧다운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 가능성까지 나오게 되면서 한 두 가지 정도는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바라보고 있어요. 시장이 정말 싫어하는 거 불확실성, 시장이 정말 좋아하는 것 바로 기대감입니다. 그러나 지금 어떤 느낌이죠? 불확실성이 8이고 현재 기대감이 2예요. 8대 2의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이렇게 불안하고 흔들림이 있는 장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소식으로 보시죠. 어제 밤에 장중에 이런 소식이 나왔어요. 현재 테슬라가 중국의 자사의 첨단 운전자 지원 ADAS 시스템의 성능 개선하기 위해서 바이두와 협력을 하고 있다라는 로이터통신 내용. 또 이런 해석도 나오죠. 바이두와 협력해서 중국의 FSD 성능을 개선한다라는 보도. 중국 블로거 주장, 테슬라의 완전 주행은 FSD는 다른 경쟁사보다 한 세대 앞서 있다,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다 라는 실제 경험 사례와 바이두와 대기업 협력을 통해서 중국의 FSD 기술력을 향상시킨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테슬라 중국의 모델 Y 새롭게 나온 부분에 저가형 모델을 출시하겠다라는 계획 보고서가 나오게 되어 14일 날 오후 2시, 3시쯤에 상하이에서 20% 저렴한 비용으로 새로운 모델 Y E41이라는 코드명으로 생산을 계획한다라는 모습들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테슬라에 대한 기대감이 로보택시도 있고 로봇도 있고 메가팩 에너지 부분도 있겠지만은 여기 눈 앞에 보이는 기대감으로 봤을 때 저가형 모델이 될 것 같아요. 자, 테슬라를 살려고 하는데 나 다양한 기능 이런 거 필요 없고 가장 중요한 핵심은 좀 저렴하고 FSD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정말 쉽게 말씀드리면 아반떼 살 가격에 그 가격에 FSD만 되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자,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앞으로 기대하는 내용이 테슬라 저가 모델만 나오면 정말 좋겠다라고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이러한 기대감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2026년도에 중국 테슬라 상하이 공장에서 대량 생산될 예정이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저가형 모델이 중국 차이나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을 방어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과 미국에서도 곧 저가형 모델 가능성 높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장이 정말 불안합니다. 네, 대부분 감정 느끼시는 게 이거 계속 갖고 가야 되나? 이게 시장이 맞는 건가? 라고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네, 통계적인 관점의 데이터도 보셔야겠죠. 지금 미국 경제 정책의 불확실성 지수다라는 데이터를 한번 보실게요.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자, 지금 수준이 대공황 때 수준을 넘었다라고 해요. 네, 이 수준이 바로 경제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수준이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장을 바라보는 투자자들의 대부분이 좀 떨린다, 더 하락하면 어떡하지? 라고 바라보시는 것 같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극도 공포에 현재 지나가고 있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떤 미국의 차트 분석가들은 지금 시장이 너무 오버해서 떨어진 감도 있다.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도 더 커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 불확실성이 현재는 높은 수준이지만 떨어진다라고 하면 1분기가 지나고 하반기, 상반기가 마무리될 때쯤 우리의 주식 수익률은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수익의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현재 시점에 봤을 때 S&P 500의 지난 20년간의 평균 데이터를 보면 현재 3월 12일은 20년 동안의 미국 주식이 시장의 바닥성을 표시했다라는 위치입니다. 현재 3월 14일이에요. 3월 12일 날, 그리고 테슬라가 3월 10일 날 장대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최근 거래량보다 엄청난 시장의 관심도와 함께 매도세가 나왔고, 현재는 소폭 상승 임태원과 동반돼서 최근 1억 주 이상의 거래량으로 반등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 통계적인 관점으로 보면 지금 4월 달을 맞이하기 전에 3월 지금 둘째 주 시장이 변동성이 높고 전반적으로 하락세가 커지고 있는 구간을 지나고 있구나라고 어느 정도 인정하시고 마음 편하게 보시는 것이 차분히 천천히 시장 대응하는 게 도움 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3월 중순과 3월 말, 4월 초가 다가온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변동성이 좀 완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현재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차트 간단히 보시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200일선 아래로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80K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더 단기적인 시점으로 보자라고 하면은 그 전에 양봉 아니죠, 음봉 나왔던 중간선 82K 돌파하는 게 현재 수준으로 중요하고 5일선 위로 회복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정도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QQQ 같은 경우는 현재 471달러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지지를 받아주고 소폭 상승을 해주고 버텨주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그러나 쉽게 돌파하지 못하는 이유가 위에 매물대가 가장 많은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이 매물대를 한 번에 돌파하기에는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현재 RSI와 stochastic slow가 과매도권으로 매도의 힘이 강력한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돌파를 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확대를 해보자면 그 전에 장대음봉 길게 나왔던 부분들이 있죠. 거래량까지 크게 동반되었고 여기 중간선 478달러, 478달러 중간선 돌파하고 5일선 위로 올라오는 것이 QQQ에게 현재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러한 부분들은 어떻게 상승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보자라고 하면은 관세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셧다운 일시 중지 해소, 시장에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 세 번째 러시아 우크라이나 과연 종전의 가능성은 얼마나 있을 것인지, 이러한 기대감에 힘업어서 상승할 수 있을 것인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 긴 추세 있죠. 상승 추세로 다시 올라오는 것이, 진입을 해주는 것이 현재는 중요하다. 그렇지 못하다. 상승을 하더라도 상승 이 추세 하단에서 저항받고 지지받고 떨어질 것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파이 보시죠. 스파이는 지금 555달러에 현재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이유가 555달러 부근에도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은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주봉상도 보시더라도 현재 60주선에서 지지를 살짝 받아주고 있는 모습들이고, 그 전에 관통형으로 상승이 나왔었던 장대양봉 중간선 553달러 부근에서 이번 주에 살짝 담갔다가 소폭의 상승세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버텨주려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버텨주는데 그 전에 라인들 555달러 지지 받아주고 5일선 위로 회복하는 것이 전반적으로 현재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우도 동일한 흐름입니다. 다우도 410달러 부근에서 최근 들어서 지지 매물이 있었기 때문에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현재는 다우가 흘러가는 모습들이 좀 심상치 않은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5일선과 200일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왔고 여기는 곧 저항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매물대가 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좀 부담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우는 어느 정도 선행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우가 조금의 반등세가 나와야 스파이와 QQQ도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세 있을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하락할 수 있는 여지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테슬라 TSLL 1000만원 추가 매수 거치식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네, 매수한 근거를 보시면 장대 음봉의 중간선 237달러 중간선에 닿았을 때 100주씩 분할 매수 집중적으로 진행하게 되었고요. 한 1000만원 정도 매수하게 되면서 저는 투슬라 TSLL을 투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본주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투슬라는 2천만원의 예수금, 2천만원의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대 음봉 중간선 그리고 최근 들어서 1억 8천 주, 2억 주 가까운 거래량이 들어온 순간에서 장대 음봉 중간선 라인에서 조금 무섭더라도 좀 매수할 만하다, 매력적인 구간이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상승 임태형이 나왔던 양봉의 여기 윗선에서도 그리고 중간선에도 거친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매수할 만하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거치식으로 매수 진행이 되었고, 삼성증권 기준으로도 보시더라도 RSI와 stochastic slow가 어떤 신호가 나왔었죠? 맞습니다. 매수 신호에 또 긍정적인 흐름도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물리더라도 매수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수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또 내용을 보시더라면 5일선 위로 지금 몇 번 올라왔죠? 한 번, 두 번 5일선 위로 두 번째 올라왔기 때문에 한번 버텨보자, 나쁘지 않은 구간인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그렇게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네, 맞아요. 앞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정말 감사하게도 1000만원 이 매수 금액이 6% 정도 수익을 보게 되었고, 8달러 초반대 100주씩 매수하게 되면서 현재 836주 6.3% 정도 감사한 수익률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자, 그러면 테슬라 주봉상도 보시면은 현재 101달러 빗각의 긴 추세를 한번 그어봤습니다. 네, 약간의 좀 벗어난 부분도 있는데 가장 많이 터치받았던 부분들을 보면은 한 단기적인 저점은 210달러 부근에서 주봉상 지지받고 반등세가 나왔다는 부분에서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흐름은 일봉상 가장 중요한 흐름은 확대해서 보시면 현재는 장대 음봉의 윗선 253달러 돌파하는 것이 오늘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과연 테슬라 중국에서 모델 Y 저가형 모델 26년도에 생산하고 판매한다라는 내용과 바이두와 협약해서 FSD 성능 개선 같이 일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시장에 어떻게 작용될지 한번 차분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봉상도 101달러 부근에서 저점을 종가 기준으로 그어봤을 때 현재는 210달러 부근, 216달러 부근에서 아랫꼬리가 길게 만들어지게 되면서 매수세가 소폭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이고 stochastic slow가 웅덩이가 나오는 이 순간들이 101달러 그리고 138달러 그리고 현재 210달러 부근에서 웅덩이를 만들고 지나가고 있는 구간에서 좀 신뢰성 있는 추세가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들기도 했고요. 근데 오늘 주봉이 또 만들어지는 중요한 날입니다. 그럼 주봉상 중요한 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맞습니다. 201선 위로 250달러 부근 위로 현재 올라오는 것이 주봉상 중요한 흐름이다. 지지를 받아주는 라인은 샛별형 부근에서 그래도 지지를 받아준 부분과 101달러 부근 추세를 그어봤을 때 지지받고 반등을 해줬었던 부분들이 지지를 받아주었기 때문에 그래도 두 가지 관점에서는 좀 긍정적이고 보조지표상으로 한 번 더 1+1, 2+1을 보자라고 하면은 웅덩이 stochastic slow를 만들고 웅덩이를 RSI랑 함께 만들어주면서 현재 반등세가 조금씩 나오는 부분으로 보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렇게 같이 올라가려면 어떤 부분으로 봐야 되는가? 지수도 함께 올라가는 것이 테슬라에게는 긍정적으로 반등의 여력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엔비디아 보시면 현재 엔비디아가 먼저 추세 하단에서 지지를 강력히 받아주고 5일선 위로 한 번, 두 번 올라온 상황입니다. 116달러 위로도 올라온 상황 같고요. 그러나 오늘 중요한 게 118달러 돌파하는 게 엔비디아로선 최선의 방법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이유가 118달러 위로는 최근 들어서 거래량도 많이 들어왔고 이 부분이 특히나 저항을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돌파하는 것이 중요하고, 장대 음봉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엄청 들어온 장대 음봉의 밑선을 118달러 돌파하는 것이 현재 엔비디아한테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엔비디아가 오늘 조금 잘해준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인 지수도 이끌면서 상승할 여력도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반도체 대량 거래 보시죠. 1배수 매수, 3배수 조금 매도, 엔비디아 많이 매도세, 러셀 공매도 32, 다우 공매도 51, 스파이 공매도 39, QQQ 공매도 42, SOXX 공매도 59, 엔비디아 공매도 52, 테슬라 대량 거래 12일, 13일 날 조금 아니죠. 많은 매도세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3월 10, 11, 네, 여기 두 개 요일에는 테슬라가 급격하게 하락했는데 큰 손들은 이때 매수를 했고요. 소폭의 매수세가 반등세가 있다 보니 다시 매도세가 있는 모습입니다. 테슬라 공매도 48.89. 네, 공매도가 조금씩 증가해주고 있네요. 다시 또 말씀드리면 우리 캐시우드 언니는 최근에 매수했던 물량 3월 10일 날 한 7만 9천 주 정도 매수세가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현재 물량 36만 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24년 3월부터 현재 25년 3월까지 36만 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와, 벌써 1년이 지났네요. 서키 및 순매수 결제 1등이 테슬라, 2등이 쏙슬, 3등이 투슬라 매수가 들어왔고요. 현재 1등과 2등 순매수 결제량 차이가 6, 22, 6, 38 거의 2.5배 현재 순매수 결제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제목 썸네일과 같이 거치신 계좌 매수는요, 정말 기회가 왔을 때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8점 초반대에서 100주씩 꾸준하게 분할 매수 진행하게 되었고, 이 매수했던 위치는 바로 그 전에 장대 음봉의 중간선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었던 중간선에 집중적으로 매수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참고 정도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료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PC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AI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AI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AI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SEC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DPG, 도미노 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0.2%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AAPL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26.2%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AAPL, AXP, BAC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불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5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PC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